아스테라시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근래 차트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불과 그저 아니 지난주까지만 해도 정말로 힘든 시간 우리 보냈지만은 결국에 이 주가 다시 딛고 벌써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론 우리 고점에 비하면은 여전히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차트 보세요. 이게 누가 봐도 지금 차트가 깨졌잖아. 지난주에 분명히 깨졌잖아. 근데 왜 딛고 올라올까? 제가 여러분들 아스테라시스 지난주에도 아니 그 전에 일월 달에도 항상 강조드렸던 내용이 있잖아. 단순히 뭐 리프팅 기술이 좋아서 식약처 허가를 받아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이거 기업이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래서 기업이 좋아서 육천 원짜리가 만 원까지 올라온 거예요. 기업이 좋기 때문에 바닥 대비 아직도 오십 퍼센트 올라온 상태인 거야. 우리는 지금 뭘 따져봐야 되냐면요, 이게 앞으로 왜 올라가는지를 따지는 게 아니라 누가 올리는지를 따져봐야 돼요 여러분들. 대부분 사람들은 왜 올라가는지를 따지려고 합니다. 앞으로 호재가 뭐가 나올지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뭐 에프디에이 허가가 어쩌고, 다음번에 우리 매출이 어쩌고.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그 매매법, 그 관점의 맹점을 알, 알려드릴까요? 여러분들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에프디에이 통과될 거를 뭐 여러분들이 알아냈어. 근데 뭐가 문제인지 알아? 그래서 이 에프디에이 심사가 뭐 올해 통과가 되는 거야, 내년에 통과되는 거야, 오 년 뒤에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사람 인생도 똑같은 거 아세요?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면 언젠가 다 돌아가십니다. 근데 뭐를 몰라? 언제 돌아가시는지를 모르잖아. 나도 여러분들도 알아. 근데 뭐를 몰라? 언제인지를 몰라. 주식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뭐가 다른데? 다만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더 본질적인 걸 보라고 말씀드린 거야. 왜 올라가는지 따지지 말고 누가 올라가는지 따지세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뭐를 알 수 있어? 이게 올라갈 자리인지 알 수 있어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이미 지난주에도 관점 잡아드렸잖아. 지난주 여러분들 이월 이십일이면 언제입니까? 지난주 목요일이야. 우리 주가 팔천오백 원 개박살나서 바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관점 잡아드렸잖아요. 가만 놔두면 올라간다고. 왜? 이거 왜 반등한다고? 들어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앞서 확인하셨듯이 지금 작전 세력들이 이렇게 주가 떨어지는 와중에, 지금 대한민국 증시 박살나는 와중에 얘네들은 뭘 하고 있어요? 매집하고 있잖아. 팔고 나간 다음에 다시 매집했잖아. 이 주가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딛고 작전 세력의 최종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다시 올라갑니다. 제가 여러분들께서 앞서 보여드렸던 전진건설 로봇도 그랬고 한화비전마저도. 자, 결국 여러분들 이거 주가 누가 올려놨다는 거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작전 세력들, 언제 들어온 애들?
상장하고 나서 그 다음 날에 바닥 잡고 육천 원짜리 만 팔백 원까지 올려놨던 이 작전 세력들이 지금 바닥에서 다시 개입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주가가 올라갈까? 왜 차트가 깨졌는데 다시 올라갈까? 작전 세력이 개입을 했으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나는 지금 아스테라시스만 매매하지 않아요. 이런 아스테라시스 같은 작전주들, 특히 신규 상장주들 대상으로 작전치는 작전 세력들이 요즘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몇 가지 예시를 좀 더 보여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클로봇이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얘는요, 우리랑 아무 상관도 없어. 이거 로봇 테마주거든요. 근데 언제 상장했어? 작년 시월 달에 상장해서 상장하자마자 주가 개박살났어. 근데 지금 주가 얼마인지 알아요? 바닥 대비 세 배 올랐습니다. 왜? 왜겠어 여러분들? 이것도 작전주니까 그러지. 자, 여러분들 지금 아스테라시스랑 공통점 보이세요? 노란색 파란색 똑같이 걸려있죠? 여러분 제가 이거 보는 방법 알려드렸잖아. 노란색 나오면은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거니까 사야 돼. 들고 있으면, 그죠? 노란색 나왔죠? 들고 있으면은 이 주가 무조건 어디가? 검은색 선까지. 들고 있으면은 검은색 선까지 무조건 올라가는 자리니까. 왜? 작전 세력 타점이거든요. 바닥에서 매집했죠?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또 고점이야. 같은 역사가 반복되는 거예요. 다시 바닥 잡고 들어 올리면은 또 검은색 선까지 갔다가 떨어지고. 자, 뭐 얘만 이럽니까? 자, 지금 보시는 건 여러분들 전진건설 로봇입니다. 여러분들 얘는 기업 이름만 로봇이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 관련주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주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왜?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갔거든. 결국에 요령 똑같습니다. 작전 세력이 매집했네. 들고 계세요. 검은색선까지 올라가니까. 검은색선 목표가 가서 세력이 팔아먹고 떨어지고, 또 매집해서 검은색선 칠만 원 가서 팔아먹고 지금 떨어지고 있고, 언제까지 떨어지겠어? 다시 세력이 바닥 잡아줄 때까지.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아스테라시스는 어떻습니까? 자, 지금 이제 여러분 아스테라시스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셔야 됩니다. 바닥에서 이미 들어왔죠. 누가요? 작전 세력이. 주가 냅다 들어 올렸습니다. 근데 만 팔백 원에서 팔고 나갔어. 그래서 주가가 떨어졌지만은 팔고 나간 애들이 뭐 해요 지금? 바닥에서 다시 매집해서 들어 올리고 있잖아. 그럼 이 주가 여러분들 가만히 냅두면 어떻게 되겠어? 다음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겠죠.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더 간다니까. 여러분들 이 만 오천 원 자리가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아세요? 얘네들 지금 바닥에서 얼마에 매집했는지를 잘 따져보세요. 우리가 어디까지 내려왔는데 딱 여러분들 팔천 원까지 내려온 거 아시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평단이 팔천오백 원이라고 칩시다. 만 오천 원 가면 여러분들 몇 프로 수익입니까? 두 배 조금 안 되죠. 그죠? 여러분들 뭔가 데자뷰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우리 지난번 전 저점과 고점 비교해 보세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거든요.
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작전 세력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야. 우리 여러분들 지난 육천삼백 원 바닥 대비 고점 만 팔백구십 원 비율 한번 계산해 보세요. 바닥 대비 이게 팔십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 계산기 두드려 보니까 막 칠십오 퍼센트 이 정도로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자리 작전 세력들 바닥에서 어디서 매집해서 팔천 원대에서 매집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팔천오백 원이라고 칩시다. 팔천오백 원짜리 만 오천 원 가면 이것도 몇 프로 상승입니까? 대략 팔십 퍼센트 상승. 똑같은 비율의 상승으로 한 번 더 일 파, 이 파 말아 올리겠다는 거야. 누가요? 작전 세력이 한 번 해먹고 두 번 해먹겠다는 거지. 그러면 지금 뭐 해야 됩니까? 작전 세력 따라서 여러분들도 아스테라시스를 보유를 하고 계셔야 된다. 이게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다만 뭐만 조심하자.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 설령 목표가를 달성 못했더라도 중간에 팔고 나갈 수도 있어. 제가 만 오천 원 간다고 했는데 만 삼천 원에서 팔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 뭐 삼십오 퍼센트밖에 못 가겠지만 그래도 팔아야 돼. 어떻게 하면 돼? 세력이 팔았습니다. 현금 들고 있다가 바닥에서 얘네들이랑 같이 사면 돼요. 지금 우리 하는 것처럼. 샀다가, 그죠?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얘네만 따라가도 우리 충분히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팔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이런 자리 구분하기 어렵다 하시면 제가 타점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뭐 이 자리 나는 혼자서 구분 못해가지고 손실봤다. 다음번에 고점 나올 때는 두 번 다시 이런 거 여러분들 손실 보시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문자로 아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도 똑같이 적어놨습니다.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뭐를 알려드리겠다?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다음 타점 다음 고점도 꼭 받아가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물론 영상으로도 알려드릴 거예요. 다만 문자를 먼저 알려드린 다음에 영상 올려드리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정보 영상으로 다 해설 받아가시되 타점은 문자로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는 거 권장드립니다. 왜? 지난번 고점 보세요. 시초가 갭상승했다가 바로 빠졌잖아. 왜? 세력이 팔아가지고 빠진 거야. 그 뭐, 여러분들 이게 뭔 얘기인 줄 알아요? 세력이 팔기 전까지는 올라갔었어. 갭상승해가지고 올라가던 주가가 세력이 팔고 나가서 다 던져가지고 밀린 거잖아. 그 뭔 소리야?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같이 팔면은 최대한 수익을 보존할 수 있었어. 근데 이거를 눈치를 못 채고 반, 바, 바닥에서 반등할 줄 알고 이 자리에서 그대로 들고 있었다 생각해보세요. 뭐 오일선 딛고 올라갈 줄 알고 들고 있었다 생각해봐.
급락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같이 팔고 나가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그냥 같이 팔고 나간 다음에 바닥에서 같이 사세요. 이거 제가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타점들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까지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런 작전 세력이 어떻게 작전하는지 얘네들 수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거야. 이거에 대해서 알아야 여러분들도 개념을 잡아야, 그래야 지금 자리에서 온전하게 수익 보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